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오월 유일 화요일입니다. 비트코인 구만 오천 달러 장중에 구만 삼천 달러까지 빠졌다가 다시 반등. 오월 팔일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으로 인해서 약세 보여주는 비트코인인데 혹시나 팔만 달러 내려간다고 해도 이렇게 버티고 있다면 한 번은 십만 달러 찍었다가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코인시장이 사월 폭락 이후 공포지수 상승했고 선물시장에 숏포지션만 존재하는 거 아니고요. 롱숏 모두 다 많은 상황이라 약간 꼬시기 올렸다가 긍정론자들 이럴 줄 알았다고 할 때 확 내려버릴 수가 있죠. 하지만 비트코인 내려갈 때마다 매수 기회이고 지금은 풀매수 상황 아니더라도 비트코인 모아갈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더리움, 솔라나, 도지코인 플러스지만 리플은 비트코인 따라 내렸다가 못 상승하고 있고요. 리플이 법률적인 호재가 삭제되고 오십억 불 서클사 인수까지 무산되면서 시가총액 순위 사 위 자리도 위태위태합니다. 이십일 년 불장에서도 이더리움 옆자리 리플이 삼 위까지 상승한 적은 있었지만 결국에는 솔라나, 도지, 에이다에 밀려가지고 내려가는 모습이었고요. 리플, 솔라나는 호재가 빠진 상황이지만 도지코인은 머스크 트위터에서 펌핑 시작되며 가격 오르면서 시가총액 삼 위까지도 가능합니다. 다음 alt 불장 올 때 리플, 솔라나보다 도지코인 가능성이 높죠. 머스크가 언제 도지로 복귀할지가 관건인데 우선은 효율 부서부터 수장 사임을 해야 되죠. 이더리움, 솔라나, 도지 횡보에도 리플 하락으로 비트코인 도미넌스 육십일 점 칠 퍼센트 계속해서 상승 중입니다. 사월 이십삼일 육십일 점 오 퍼센트, 하루 전 육십일 점 육 퍼센트보다 더 올랐고요. 리플, 솔라나가 이 달러 이십만 원 핵심 라인 무너지면 비트코인 도미넌스 순식간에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죠. 대신 그때가 되면 알트코인도 거의 바닥을 찍었고 우리도 점차 알트코인 모아가면 되는 시기에 진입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느 alt가 가장 먼저 오를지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되고요. 중경투가 메인의 알트코인은 단타로 가져가고 홀딩이 안 된다. 메인은 비트코인과 미국 주식이다 이렇게 이야기는 하지만 결국 알트코인 바닥 찍으면 폭발적으로 수익을 가져옵니다. 기다리는 것이 지겹고 수익률 마이너스에 답답할 수도 있지만 중경투와 같이 오 년 이상 함께한 가족들은 미국 주식 분산 투자나 유튜브 시청하면서 현명하게 대처하실 걸로 생각이 들고요. 한국은 육 일까지 황금 연휴이지만 미국 증시는 이번 주 첫 장 시작되었습니다. 트럼프도 관세 발언 자제하는 상황이라 큰 이슈는 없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시장 방에서 조금씩 나오는 잔잔한 이슈는 많이 나오고 있고요. 나비 효과로 어떻게 될지 눈치 빠른 투자자들 이미 행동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나스닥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하락인데 무엇보다 워렌 버핏 주말 동안 은퇴 영향이 컸죠. 깜짝 은퇴 선언하고 버크셔 주가 이번 주 첫 장 개장하자마자 마이너스 오 퍼센트 하락에 비중이 가장 큰 애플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그리아벨 부회장 뒤에서 돕겠다, 회장 자리는 안 물러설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직접적으로 은퇴 선언을 한 게 가장 컸죠. 워렌 버핏도 구십오 세 나이 고령이기 때문에 혹시나 갑자기 급사하는 경우 버크셔 주가 더 폭락 올 수 있기 때문에 사전적으로 은퇴 선언을 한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워렌 버핏 이전부터 보유 주식 매도했다, 전량 팔았다고 이야기 나왔다고 해당 주식이 장기적으로 대폭락하진 않았고요. 하지만 이번의 경우에는 버핏이 아예 시장을 떠나는 경우라서 이야기는 조금 달라집니다. 버핏 후임으로 그렉 아벨 버크셔 부회장 온다곤 하지만 검증된 인물도 아니고 월가에서는 래리 핑크, 하워드 막스, 톰리 유명 인물들 많은 데 비해서 그렉 아벨 영향력이 약하죠. 거기에 미국 주식의 성공과 함께 함께온 워렌 버핏 이번에 떠난다고 하니까 전체 에스앤피 주식들도 주춤합니다. 우리 리플 비트코인 등락에 오히려 가격 같이 못 상승하면서 원화 삼천 원 가격 흔들거리고 있는데 비트와이즈 허슬리 회장 새로운 관점 가지고 리플 분석을 했고요. 리플사가 공격적으로 인수합병 시도하고 이 달러 방어하고 폭발적인 상승이와 탈출구를 찾고 있다고 합니다. 사월 구일에는 십이억 오천만 달러 prime brokerage 히든 로드를 인수 합의했고 올해는 서클사 오십억 달러 인수한다고 제안했다가 일 차로는 거절당한 상태입니다. 최대 이백억 달러까지 인수 제한할 수 있다고 하는데 서클사가 인수 동의할지 아니면 리플과 각자의 길을 갈지 앞으로 코인 시장 큰 지각 변동을 알릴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리플 트럼프 당선에 지원도 많이 했던 기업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압력 통해서 서클사 인수 위한 다양한 방법 모색해 볼 수가 있죠. 허슬리 회장은 리플이 탄탄한 재무 상태로 아이피오 공개도 할 필요가 없고 서클사 포함해서 인수할 수 있는 기업은 많다고 했습니다. 리플은 총 천억 달러치 리플 보유하고 있고 시가총액만 봐도 백칠십이조 원의 규모이기 때문에 어느 회사든 인수해서 덩치를 키울 수가 있죠. 리플의 시가총액 사천억, 오천억일 때는 이백조까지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나스닥에 상장된 기업이 이백조 정도의 규모다고 하면 점차 커져가는 기업으로 변모하고 있다는 수준입니다. 리플의 차트를 보면 당장에는 호재가 없어서 dead cat bounce로 삼천삼백 원까지 반등 왔다가 또다시 내려가고 있고요. 특히나 여기 하락 추세선 위로 올랐다가 다시 떨어지는 건데 하락 라인 뚫고 내려가는 순간 또다시 이천오백 원, 이천 원대까지 떨어질 수가 있는 위험한 구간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 상승과 전반적인 알트코인 시장을 주춤한 걸로 리플 가격 또다시 내려가는 움직임 조심을 해야 되죠. 특히나 오월 팔일 에프오엠씨 이후 연준에서 금리 동결을 해버리면 리플 포함 알트코인에게도 부정적인 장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오피셜 트럼프 코인도 오만 오천구백 원인데 코인 가격 방어하기 위해서 오월 만찬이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으로 계획한다면서 새롭게 규정을 만들고 있습니다. 거기에 트럼프 대통령 만찬에도 참석할 것이다. 만찬은 맥도날드 빅맥 햄버거 정도라고 했고요. 트럼프가 고액 다이닝 아니라 빅맥 만찬으로 이용한다는 것은 아쉬울 수도 있지만 해외 정상들과 미팅에서도 햄버거 미팅 많이 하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것은 없다 생각이 들고요. 대신 티켓값이 백오십만 달러로 트럼프 코인 많이 보유하고 있어도 티켓값은 지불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트럼프 코인 만찬 같은 경우 트럼프가 현직 대통령 살아있는 권력 실세이기 때문에 캐나다나 중국, 멕시코 등 관세 협상 필요한 국가들이 민간 통해서라도 트럼프와 접촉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생각이 들고요.
트럼프 코인 사주면서 정치적인 로비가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오피셜 트럼프 코인 어떻게 될 것인가? 다시 한번 더 바닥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 만창 계획한다고 해도 이미 가격이 이만 삼천 원 찍고 내려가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바닥 이, 삼 개월 횡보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대신에 바닥까지 떨어진다고 해도 다시 한번 더 반등은 올 거지만 시간은 최소 이 개월 이상 걸린다는 점 확실히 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리플의 경쟁사 스텔라루멘 제드 맥칼럼 이분 만든 코인인데 알더블유에이 순위에서 솔라나 앞지른다. 최근 알트코인 약세도 스텔라루멘 잘 움직인다고 이야기는 합니다. 하지만 차트를 보면 작년 십일월 상승에서 너무 급격히 올라버렸고 리플과 커플링 시키기 위한 조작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제드 맥칼럼이나 컨트롤 가능한 세력 통해서 자전거래 통한 가격을 끌어올렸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당시 폭등 전에 백 원으로 가격도 싸고 거래량도 적어서 쉽게 가격을 올릴 수가 있었고요. 대신 최근 스텔라루멘 가격 내려온 거 보면 잔인하게 천 원까지 올랐다가 삼백칠십 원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내려온 상황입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V자 반등 기대하기도 어렵고 백 원까지 직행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크죠. 스텔라루멘 같이 리플과 가짜 커플링된 코인을 조심해야 됩니다. 제드 맥칼렙이 비록 리플 개발자이지만 이미 리플 코인 다 팔고 현재는 보유하고 있는 리플도 없는 상황이고요. 리플하고 스텔라루멘 비슷한 알고리즘 구조로 만들어졌다 이야기하면서 묻어가는 정도 생각하시면 되죠. 그리고 오월 일 주차 지난주 기관들 매매 현황 발표되었습니다. 사월 마지막 주에 폭발적으로 매수했었는데 당시 트럼프의 관세 발언 좀 더 약하게 온화적으로 바뀌는 움직임이었고 나스닥도 저점 찍고 기관들도 현금 보유량이 역대적으로 가장 많았었고요. 그만큼 공포가 많았던 구간에서 시장 불확실성 정리되니까 기관 매수가 급증을 한 겁니다. 이렇게 급증 한번 하게 되면 이 주차, 삼 주차에도 지속적으로 기관들 매수는 유지가 되고요. 좀 더 자세히 사월 사 주차 구만 오천 달러 반등 시작했을 때와 지난주 비교를 해보면 비트코인 십삼만 이천 밀리언에서 십삼만 육천 밀리언 상승, 이더리움도 삼천 밀리언 상승, 솔라나 천삼백구십구 밀리언에서 천사백칠십구 밀리언으로 약간 감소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리플은 이십 밀리언 겨우 증가했고 스위코인이나 라이트코인, 에이다, 아더, 자코인들도 증가폭이 비트코인, 이더리움처럼 크지가 않았고요. 지난 하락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정도 저점에 매수를 했다는 거고 솔라나 팔고 리플도 약간 매수, 다른 코인들도 많이 매수하지 않는 움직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